여러분 안녕하세요. 날씨가 엄청 좋은 가을날이에요. 이런 가을이면 여러분들 무슨 꽃이 좋으세요? 저는 이런 날씨가 좋은 날에는 맨드라미 꽃이 참 좋더라고요. 그 맨드라미 꽃은 참 정열적인 그런 느낌이 있는 꽃이라고 생각되거든요. 우선 이 이제 맨드라미 꽃을 한번 제가 이렇게 그려보려고 해요. 그러려면 가을에 대해서 먼저 좀 알아봐야 되겠지요. 한문으로 가을추는 햇볕에 쬐어서 고개 숙인 벼를 거둔다 하는 그런 의미가 있다고 하네요. 원래 각골문을 보면요, 메뚜기를 그린 그런 형상인데 그것은 가을에 농작물에 피해를 주는 메뚜기를 잡기 위해서 불자를 이렇게 불을 피운 그런 모습이라지요. 저는 도시와 농촌 그 사이쯤에서 태어난 것 같아요. 그곳에서 어린 시절 초등학교를 나왔기 때문에 가을역이면 동네 옆 논에서 메뚜기 많이 잡아봤답니다. 메뚜기 잡아 어머니께 갖다 드리면요, 약한 불 속에 참기름을 살짝 둘러서 메뚜기를 이렇게 덮어요. 그러면 날개는 이제 다 떨어져 나가거든요. 그러면 소금과 후춧가루를 조금 뿌려서 간을 맞춰 주시면 그 맛이 진짜 얼마나 맛있는지 여러분 아마 모르실 거예요. 요즘 서울에 이렇게 보니까요, 어른들이 술안주로 많이 먹더라고요. 그런데 그 메뚜기는 우리나라 메뚜기가 아니고 중국에서 수입해온 메뚜기라고 하더라고요. 중국에서 수입해가지고 온 메뚜기는 우리들이 옛날에 먹던 메뚜기하고 맛이 조금 다르겠죠, 그죠? 가을의 절기에 대해서도 조금 알아보는 게 좋을 것 같아요. 가을은 여름과 겨울 사이의 계절로 천문학적으로 9월 초부터 12월 동지까지를 말한다고 하지요. 24절기에는 입추, 입추는 8월부터 그리고 입동은 11월 전까지이고요. 기상학에서는 보통 9월에서 11월을 가을이라고 한다고 하네요. 우리 선조들은 가을에 대해 어떻게 느꼈는지 조금 알아보는 것도 재밌지 않겠어요?
윤선도의 어부사시사에서 가을의 주제를 살찐 고기, 갈대 우거진 경치, 낚시질, 이슬, 바람, 서리, 달 등을 아름다운 흥취의 대상으로 노래하고 있는 거 아시지요? 그리고 또 이이의 화석정이라는 시에서는요. 숲에는 가을이 저물어 가매 시인의 시정은 거지없어라. 물빛은 하늘에 닿아 푸르고 단풍은 햇볕 따라 불타올라라. 산에는 둥근 달이 솟아오르고 강에는 끊임없는 바람 어려라. 기러기는 어디로 가는 것인가? 저무는 구름새로 소리 끊겨라. 이런 표현을 함으로써 가을의 전통적인 이미지들로 짙어져 가는 가을의 모습을 서정적으로 잘 표현해주고 있는 것 같습니다. 가을의 중간 10월로 접어들면 강수량이 이제 줄어들고요. 공기 중에 습도가 낮아져 맑고 상쾌한 날씨가 계속되지요. 이른바 천고마비의 계절이 되는데요. 맑은 가을 하늘의 특징은 구름의 모양으로도 알 수 있지요. 가을 하늘이 맑은 것은 대기의 대류가 여름보다 약해서 먼지가 고공으로 올라가지 못하기 때문이라고 해요. 여러분, 이때쯤이면요. 떨에는 붉은 맨드라미의 꽃이 한창 피는 시절이죠. 우리가 많이 들어본 동요 중에 오자 오자 온나무, 가자 가자 감나무, 김치가지 꽃가지 맨드라미 봉선화 뭐 이런 노래들이 있죠. 조금 처음 들어보는 사람들도 많을 것 같기도 해요. 맨드라미 꽃은 본초 강목에 의하면요. 꽃을 꽂아 방 안에 두기만 해도 심장 활동에 좋고 혈액순환에도 도움을 준다는 그런 기록이 있습니다. 붉은색이 아마 스트레스와 우울증 해소에 큰 효과가 있기 때문 아닐까요? 붉은색에는 안토시아닌과 여러 가지 비타민이 들어있어요. 그래서 붉은색의 야채에는 피부 미용, 노화 예방, 갱년기 정상에 효능이 있다고 하지요. 여성들이 마시는 좋은 차로도 알려져 있기도 해요. 또 대하증, 만성변비, 대소변의 출혈 등에도 효과가 있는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맨드라미 씨가 그렇게 많은 효능이 있다라는 것을 저도 이번에 이렇게 이것저것 찾아보면서 알게 됐는데요. 씨앗에는 지방유와 니코틴산이 들어있어 눈을 맑게 밝게 그렇게 해주고요. 눈이 붉게 충혈되거나 야맹증에도 치유 효과가 있을 뿐 아니라 한방에서 간장 기능 약화로 고혈압 증상을 일으키는 사람에게는 혈압을 내려주는 약재로 효과가 있어 활용하고 있다고도 하더라고요. 여러분, 맨드라미 꽃술을 이렇게 한번 봐보세요. 흡사 수탉의 벼슬 같지 않아요? 꼬불꼬불하니 어떻게 보면 좀 징그럽게 느껴지기도 해요. 꽃이 지고 나면 속에 작고 까만 씨앗이 들어있잖아요. 그죠? 꽃을 말린 후 비비면 많은 씨앗을 채취할 수 있답니다. 제가 이렇게 맨드라미 꽃을 좋아하는 이유는요. 우리가 알고 있는 꽃은 통상 4개에서 6개 또는 겹으로 핀 꽃잎으로 되어 있는 데 비해서 맨드라미 꽃은 모양이 좀 특이하지요. 그 색깔이 우선 마음에 들어서 좋고요. 그리고 아름다운 맨드라미 꽃말에 대해서 여러분들 들어보신 적 있으신지 모르겠어요. 저는 꽃말이 너무 예뻐서 좋아요. 맨드라미 꽃의 꽃말은 시들지 않는 사랑이랍니다. 여러분, 맨드라미 꽃에 대한 시가 있어서 제가 소개를 한번 해볼까 해요. 맨드라미 정연복. 한여름 찜통 무더위 온몸 그대로 불덩어리 되어 뜨겁게 타오르는 사랑, 오 눈부셔라. 지상에서 한생 살아가면서 온몸 온몸 사랑의 불길 휩싸이는 그런 사랑 한번 하는 사람은 행복하여라. 몹시도 행복하여라. 여러분, 이 시도 참 맨드라미처럼 뜨거운 아주 불길이 휩싸이는 그런 시죠. <laughs> 이렇게 살면 사람이 얼마나 행복하겠어요. 그죠? 여러분들도 이런 행복한 사랑을 이 가을에 한번 찾아서 해보는 것도 좋을 거예요. 구독자 여러분, 가을에는 단풍도 들고 국화꽃도 피고 또한 결실의 계절이라고도 하지요.
모쪼록 여러분이 좋아하시는 꽃과 함께 좋은 결실 맺는 가을 되기를 바라고요. 그리고 혹 시간이 되시면 가을 들판에 한번 나가보세요. 가을에 벼들이 누렇게 진짜 너무 이쁘더라고요. 조금 지나면 이제 그 벼를 다 또 수확을 해야 되기 때문에 볼 수가 없어요. 여러분 늘 건강하시고 평안하시고 그리고 가을 구경도 한번 다녀오세요. 감사합니다.